달리마, 달리마, 오늘 해삼 많이 잡게 해주세요. 여름에 물때 십육이 잘 찾아오지 않거든요. 근데 하, 물때 좋아서 이 야심한 시각에 해루질 왔어요. 오늘의 목표는 해삼 줍줍. 웬일이야, 물이 어쩜 이리 맑고 완전히 물고기가 움직여. 다 보여, 다 보여. 진짜 오늘 물 맑아요. 하, 짱이다. 맨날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건 봤는데 막 와, 움직이네. 신비한 해양생물의 <laughs> 삶. 음, 성게인데 그 성게도 알 까는 방법, 성게도 이거 해서 팔던데. 야, 이렇게 맑은 날엔 진짜 수경 갖고 와야 되겠어.
그래, 아, 이거 갖고 왔어야 했는데.
수경을 안 가져왔더니 우리 해루져서 수경 필요한 적은 없었는데, 그지? 이렇게 물이 맑을 줄 누가 알았겠어. 물은 시원하고 그냥 못 잡고 들어가도 물놀이 한다 생각해. 오, 있다, 있다, 해삼.
해삼, 해, 해삼, 해삼.
보이지? 오, 두 개네.
하나, 둘, 어.
와, 크다.
이거 돌 뒤집으니, 이거 뒤집었더니 나왔어.
오, 역시 큰 돌을 뒤집어야 돼. 해삼 주워. 크크크크. 찾았다.
이건 해삼인 줄 알았더니 돌이네.
뭐야, 잘 보여줘봐.
하나는 돌이야.
<laughs> 그거 붙어있는 거는 아니야? 돌이야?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잖아. 저거 아니야? 있네. 저 동그랗게 말린 거 해삼 아니야, 이거?
아니, 예?
귀-, 귀여운 해삼 달라붙어 있다. 어디 있다, 어디, 여기 있네.
이거 뭐 숨겨놔야 돼.
<laughs> 새끼 해삼 잡았는, 잡은 새끼 해삼은 돌 밑에 숨겨놔.
사람들이 잡아. 어, 이거 하나 나왔다.
어디?
해삼, 큰.
<laughs> 죽기 힘들구만. 아이고.
아휴.
아이고, 놓치면 안 되지. 뭐야? 오. 그래도 꽤 죽네.
사람들이 돌, 돌은 안 뒤지고.
얘가 학꽁치 아니야? 그지? 학꽁치. 어, 죽었다 또. 그래, 이쪽에 있는 돌을 뒤집어야 돼.
음,
물이 어제는 안 빠졌을 곳을. 저렇게 하면 뭘 찾을 수 있는 거지? 뭘 찾는 걸까요? 이렇게 뒤에 다는 건 뭘 찾는 걸까? 궁금하다.
그래.
응? 또 뒤집으면 또 나왔어?
어.
오! 저쪽에도 사람도 엄청 많죠?
눈빛에서 레이저 나오겠어. 음, 뒤집으면 물이 흐려지면 안 보이니까 뒤집어 놓고 물이 맑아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지. 해삼이 아닌가? 해삼인가? 이게 뭐 붙어있는 거 있는데? 어! 맞잖아. 해삼이잖아. <laughs> 아까부터 해삼처럼 생겼다 했어. 얘는 근데 너무 쪼만한 거. 둘이 뒤집으니까 있긴 있네. 쟤도 해삼인가? 생긴 거는? 안 보인다. 저쪽에 밑에도 그지 몇 개 조그만 것들이 달라붙어 있는 것 같긴 해. 뭐 있어?
크다.
그쪽에 있어? 어디? 봐봐. 오, 있네, 있네. 어, 어. 그래도 물이 다시 맑아지니까 보이네. 대박이야?
엄청 커.
오,
이거 지금 일어나서 봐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봐. 이렇게 사람들이 뒤집질 않네. 오, 여기 두 개나 있고 그 옆에는 성게지?
응. 어, 예.
자기 성게 한번 까서 해본다.
응.
성게도 지금 몇 개 있네.
응? 얘 손질을 할 줄 알아야지, 근데.
성게도 팔긴 파는데 할 줄 알아야지. 냅둬. 해삼
이거 한 마리만 가져가서 손, 손질해 먹어볼까?
먹을지도 모르잖아. 혹시 에이 냅둬 냅둬. 해삼 이거 큰 거 하나나 가져가. 저건 너무 작고.
와,
오케이, 걔 갖고 가. 오, 길다. <laughs> 이렇게 둘이서 보면 더 잘 보여. 내 눈에 안 보이는 것도. 자, 여기 있다. 바로 있네.
와, 진짜 크다, 이거.
어, 바로 있네. 어, 쭉.
응.
눈에 보이잖아. 오, 우리 열 마리는 잡았잖아, 그치?
홍해삼. 음.
음, 그러면 돌아가자, 슬슬. 한 시간 놀다 가는 거지, 이제. 천천히 저로 돌아가면서. 저분들은 소라 찾으시네. 아이고리야, 아이고리야, 아이고리야. 집에 갈 때 춥겠다. 에어컨은 키지 말자. 음, 있어? 안 보인다.
봐봐. 이렇게 됐어.
응. 두 마리. 딱 달라붙어 있네. 저기 두 개. 딱 보이잖아.
오케이. 오, 크다.
<laughs> 음, 이렇게 보니까 너무 이쁘다. 사각사각. 저서 무슨 사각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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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네. 어여와, 어여와. 그래도 열 마리 잡았네, 거봐, 그지?
음. 네?
자, 이 정도면 됐어. 이거는 우리의 이틀 술안주 계 가자!
아, 집에, 집에 가자마자 처음으로 에어컨 꺼버려.
<laughs>
와, 겁났어.
홀딱 젖었어. 제대로 피서했네.